됐어. 완전 블랙이네.
잘 터지나? 데이터.
됐다.
오, 들어오고 계시구만.
아이. 음. Oh my god. 아, 그러네. 우리 이렇게 라이브 하는 거 처음이구나.
여러분 잘 보여요? 안녕하세요, 시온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제이입니다.
저희 방금 그 리허설 끝내고 왔어요.
방금 끝났어요. 땀을 많이 흘려서 옷 갈아입고 왔어요. 오늘 나단이 형이 준 거 입고 왔는데 그 셔츠 아까 그거 나단이 형, 아, 나 아까 나단이 형한테 연락했거든?
어, 진짜? 어. 아, 그거?
그 영수증 좀 달라고 <laughs> 문자 왔어. 그래서 내가 그 태워버렸다고 했는데
여러분 조간산책 잘 보셨죠? 나단이 형 정말 무해하신 분이셨어요.
저 재밌었어요.
진짜 재밌었습니다. 시즈니도 재밌게 봤어? 여기 지금 아홉 시 반. 아, 지금 한국이 열한 시 반이겠구나.
그러네. 네, 시차 두 시간 차이 나니까.
재밌게 봤어요? 저희 약간 딱 그 바이브, 딱 바이브 재밌게 한 것 같은데 편하게.
그러니까 나 사실 유튜브 나온 거 처음이었는데 진짜 아! <laughs> 뭐야? 살짝 그거 같은데? 곤충, 곤충 같은데? <laughs>
귀여운데? 아, 뱀? 아, 오늘 뱀 보고 왔죠. 아, 제이, 제이가 너무 쫄아가지고 제이 몸이 이렇게 되고 완전, 완전 그 얼, 얼굴 빨개져가지고 엄청 무스, 그 찐 바이브가 나왔어요.
아, 아, 나 숨을 못 쉬었어. <laughs> 사쿠야처럼.
뭔가.
아, 근데 시원이 형 맨 처음에 무서워하다가
약간 만지면
물컹물컹하니까.
눈이랑 다 이렇게 그 뱀 멀리서 이렇게 한번 만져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단단하더라.
음. 그, 어, 그니까 완전 딱딱해가지고.
맞아요. 그래서 아, 이 정도면 만져도 되겠는데 하고 만졌는데 아, 많이 끊겨요?
Oh my god.
와이파이로 하는 게 더 안 끊길라나?
음.
한번 와이파이로 다시 켜볼까요? 이게 데이터로 하고 있는 거예요.
음.
와이파이로 해줘?
다시?
근데 와이파이가 더 끊길 수도 있어.
맞아.
그래서 지금
다시 켜야 될 것 같아. Try 해볼까요?
괜찮아. 더 끊길 것 같아.
아, 인정.
해상도 칠백이십으로 할까?
아, 너무 높아서 느린가?